제가 작년 말서부터 계속적으로 언급했었던 하나의 섹터, 그 종목이 바로 한한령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었어요. 한한령이 해제된다라는 그 기대감보다는 이제는 엔터, 화장품, 여행, 카지노 이런 종목들이 올라올 때가 됐다라는 거죠. 순환매가 됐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진짜 주식이 나오지 않을까? 그 부분에서 나오는 종목이 진짜 주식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에스엠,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실적 안 좋다 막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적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내렸다가 다시 올라오기도 합니다. 하이브는 그때 어도, 그 민 대표와의 이 분쟁 이런 것들이 있었던 상황이었었죠. 어려운 그런 여건이었지만 하나씩 하나씩 밀어 올려지는 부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죠. 자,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까? 진짜 주식을 찾아야 되잖아요. 한한령 해제, 이 해제에 대한 핵심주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라는 방점을 찍었어요. 근데 뭐 핵심주 접근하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이렇게 낮게 사면 돼요. 낮게 세 번 나눠서 사고 되고, 사면 되고, 저가 매수하면 매수하는 즉시 올라올 수 있는 여건에 의해서 수익을 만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이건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 이 전략을 얘기했었던 거고요. 삼 이 전략은 뭐냐면 세 번 나눠서 사고 두 번 나눠서 팔으라는 얘기예요. 이 삼 이 전략에 세 번 나눠서 사는 방식이 있고 두 번 나눠서 파는 방식이 있어요. 예. 두 번 나눠서 팔 때는 목표가에 대한 부분에 의해서 만들어지고요. 묘코. 세 번 나눠서 살 때는 접근, 접근, 접근. 예. 접근하는 부분에서 만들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몇 주를 살 거지? 이것을 어떻게 황금 분할을 해서 나눠서 살 건가? 이거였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어, 저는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너무 급하지 않게, 조급하지 않게, 어, 나 손실 났는데 어떡하지? 빨리빨리 본전 복구해야겠다. 이런 마음가짐보다는 좀 더 열려있는 마음으로 한 바퀴 구를 때 좀 크게 구르자. 크게 굴러야 붙는 콩고물이라도 더 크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급하게 움직이면은 붙어갈 콩고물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네, 그래서 그 여건을 설명드렸고요. 제가 봤던 종목 중에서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여기 황금라인, 그쵸? 요게 이천이십사 년, 요게 이천이십오 년이에요. 요게 이십오 년.
이건 이천이십사 년. 여기 황금라인 있잖아. 그러니까 작년 말서부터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정말 여기가 사만 원대였거든요. 지금 여기는 팔만 원대잖아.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제발 단타에 대한 부분에서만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도 단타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단타도 매매합니다. 그런데요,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그게 빨리 가는 것 같지만 빨리 갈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전문 트레이더가 되고 그 다음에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해서 확고한 룰과 규정을 지켜갈 수 있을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우, 단타 가능하죠. 그래서 짧게 매매하는 쪽의 방송 이런 것들을 많이 청취하는데요. 그건 그때뿐이잖아. 그 이후에는. 그때 그뿐, 그뿐인데도 거기서 손실 나면은 이거는 답이 안 나와. 우리는 투자로 접근해야 돼. 투기가 아니라 도박이 아니라 투자로 접근해야 돼. 그래서 투자에 대한 룰과 규정이 있어요. 분산 투자도 해야 되는 거고요. 몰빵 이런 거 중요한 하나의 기법이에요. 그렇지만 잘못되면 거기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지는 건데? 여기 계시는 어, 회원님들, 그다음에 구독자님들도 계실 거고, 한국경제TV 보신 시청자님들도 계실 거고, 예, 정말 진짜 어, 나이가 지긋하게 드신 형님들, 아버님들 계시는데 단타 하실래요? 손실 났다고? 우리 누님들 정말 어, 단타에서 모든 게 끝날 것 같아요. 빨리 했으면 좋겠어. 맨날 눈팅만 하고 있다가 아 종목 하나만 어떻게 얻어가지고 수익을 내고, 너무 어? 그거를 평생 해야 된다 생각하면 너무 지옥 같지 않을까? 차라리 채권 투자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은행에다 두는 게 낫지 않겠나? 네. 저는 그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럼 투자에 대한 맥락을 잡아야죠. 진짜 이렇게 와이지 엔터의 움직임 이 부분들 어, 너무 아까운 거야 진짜. 어, 지금 봐보세요. YG PLUS, YG PLUS 봐보세요. 그때 이십삼 퍼센트였거든요. 움직이는 거. 지금은 더 올라왔어. 지금 이 YG PLUS 여기서 어, 지금 여기 한번 봐보세요. YG PLUS 황금 라인 황금주 이렇게. 저는 여기서도 매매를 했고 여기서도 매매를 했어요.
여기서도 삼십 퍼센트, 여기서도 삼십 퍼센트야. 매매가. 어렵지 않았어요. 그 여건의 에, 그, 어, 부분을 여기 제 유튜브, 제 유튜브에 게시물, 여기 게시물, 어, 게시물. 아, 빅스노우볼은 여기 있습니다. 빅스노우볼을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예, 그래서 게시물, 게시물을 눌러보면 이 안에 들어와요. 어, YG PLUS 여기 수익 확정했거든요. 이전에도 YG PLUS 판 거 있을 거예요. 여기서 팔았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육십팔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여기 보면 되겠다. 제가, 아, 여기 날짜 있네요. 그죠? 이렇게. 이월 이십일 날 매도해서 삼십오 퍼센트, 오월 이십팔일 날 매도해서 삼십삼 퍼센트. 이게 수익 확정을 했어요. 두 개 육십팔 퍼센트. 큰 종목을 준 좋은 종목이잖아. 이게 진짜 좋은 종목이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 거거든요. 만들어 갈 수 있게끔 갔으면 좋겠어요.